어허허, 안녕 어린이 친구들. 오늘은 저와 함께 아쿠아리움 체험을 할 거예요. 모두 박수! 우리 어린이 친구들 로나 때문에 밖에도 잘 나가지 못하고 우리 동물원 같은 데도 자주 못 갔잖아요. 오늘 저와 함께 아쿠아리움 귀여운 물고기 친구들을 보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도록 합시다 우리. 자, 그럼 우리 어린이 친구들 한번 가볼까요? 여기 보시면은 먼저 환경오염에 대한 그런 경고가 써져 있네요. 우리 예쁘고 멋있는 이 산호들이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다 썩어 문드러진 모습입니다. 아, 정말 안타까워요. 여기 뒤쪽을 보시면은 비닐하고 플라스틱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인간들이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면서 이거를 물고기들이 먹고 목이 막혀서 숨을 못 쉬고 캑캑대면서 죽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먹는 물고기들도 많은 플라스틱들이 들어있다고 해요. 즉 맛있는 물고기들을 먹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바다를 지켜줘야 된다는 거. 자, 그럼 물고기 구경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고 있죠? 에? 소리가 안 들리는데요? 더 크게 크게. 아, 네네네, 좋습니다. 우리 귀여운 물고기 친구들 빨리 보고 싶다고요? 예, 알겠습니다. 갑시다. 여기 보시면은 다양하고 귀여운 물고기 친구들이 있어요. 얘는 꼬리가 노란색이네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두 명은 지금 한 곳을 빙빙 돌고 있어요. 무슨 행동일까요? 그래서 구애를 하는 건가? 여기 오른쪽에도 아까 왼쪽에 있는 친구들을 복사 붙여넣기 했네요. 그리고 여기 물고기들을 보니까 대부분 돔의 종류고요. 돔 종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비싼 고급 어종에 속하죠. 시가로 뭐 7만원이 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물고기는 시가로 뭐 40만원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자, 오른쪽을 보시면은 수중지뢰가 설치되어 있네요, 아쿠아리움에. <laughs> 이걸로 뭐 물고기를 사냥하는 것 같진 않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에 뭐 쓰레기들도 놓여져 있고 이 볼링공 치는 그것도 놓여져 있고 산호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아, 인간들의 이기심 때문에 우리 산호들이 다 죽은 모습 너무 안타깝죠. 예, 그거는 뭐 내 알 바 아니니까 일단은 다른 물고기들 보러 가죠. 우리 친구들 이번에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쪽으로 고! 오른쪽부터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대왕오징어들이 있네. 대왕오징어 빨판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 위험하다고요 이게? 야, 역시 크기가 크기인 만큼 대왕오징어를 바다에서 만나면은 여러분들 바로 죽겠죠? 여기에는 스폰지밥에서 봤던 해파리들이 있네요. 이 해파리들의 다리를 자르고 그리고 물에 담가놔서 독을 푼 다음에 식초랑 설탕이나 적절하게 배합해서 해파리 무침을 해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음식이 탄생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조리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고요. 해파리는 몸에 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 바다에서 만나면 건들면 안 됩니다. 여기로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뭐지? 이건 뭐죠? 아시는 여러분들이 있으면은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고요. 이게 흰수염고래였던가? 굉장히 큰 고래입니다. 여기는 이쪽에는 니모들이 있네요. 니모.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를 관상용으로 많이 키우죠. 자, 니모 같은 경우는 특별히 어떤 거를 조리해서 먹어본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서 어떤 맛인지 저도 모르겠네요. 자, 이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바다 쓰레기들. 오, 이거 뭐죠 이거? 이 바다 쓰레기가 한반도처럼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는 상어가 있는데 선생님도 이건 잘 모르겠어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잘 알고 있죠? 이 상어를 알고 있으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오! 이 만화 속에서 자주 보았던 그 상어네요. 똥이 좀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다른 물고기들을 사냥할 때 이게 장점이 되지 못할 것 같아요. 입이 먼저 앞으로 나가 있어야 되는데 이 친구는 진화가 좀 바보같이 된 모습. 이거는 뭐죠?
톱날을 가지고 있어요, 앞에. 저도 이거를 잠깐 다큐멘터리에서 본 적이 있는데 이게 실제로 무기로 작동한다고 합니다. 다른 물고기들을 이걸로 베어서 사냥을 한다고 하는데요. 저도 영상을 확인해보니까 이걸 베어서 물고기들이 내장에 다 튀어나오는 걸 봤거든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궁금하면 검색, 검색. 여기는 복어. 오, 지금 굉장히 화가 난 모습이에요. 우리 물고기 친구들이 지금 평화로운 바다에 있다가 인간들이 아쿠아리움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여기 잡아왔답니다. 정말 우리 물고기들 행복해 보이죠? 복어 같은 거는 다양한 요리로 쓰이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뭐 복어탕, 복어채가 있는데 이 친구는 몸에 독이 있기 때문에 특수한 자격증이 없으면은 여러분들 절대 조리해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해장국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복어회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 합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뭐 한 접시에 뭐 5만원, 10만원 한다는 소리가 있고 한 접시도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고 하는데요. 복어를 손질하는 방법은 이 칼로 내장을 드러내고요. 거기 안에 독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 독을 조심스럽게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칼을 잘못 쑤셔가지고 복어 독이 터진다면은 그 복어는 절대 먹지 못한다는 거. 요거는 뭐죠? 웬 올챙이 같은 친구들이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복어를 사냥하려고 해요. 여기도 복어가 있네. 복어 같은 경우에는 바다에서 흔하게 발견되기 때문에 그냥 넣어놓은 것 같습니다. 오, 초장 어딨어, 초장. 이거 여러분들 혹돔이거든요, 흑돔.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진짜. 딱 이제 사시미로 머리 자른 다음에 이쪽 가운데 열고 내장 꺼낸 다음에 옆으로 싹 밀고 껍데기까지 싹 밀고 딱 그러면 뼈만 남거든요. 뼈는 나중에 매운탕으로 먹을 거니까 남겨두고 여기 밑에 살 싹싹싹싹싹싹 싹싹싹싹싹싹 해서 초장이나 간장 회로 딱 찍어 먹으면 기가 막히는데 여기 있네요, 이게. 아, 우리 친구들도 지금 군침이 나오죠, 이 생선을 보고. 오, 이거는 아귀네요, 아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먹는데 특히 아귀간이 그렇게 매끄럽고 부드럽고 풍미가 있다고 해요. 얼굴은 못생겼는데 그건 중요한 거 아니고 아귀를 잡으면은 조각을 내줍니다. 예, 살 같은 거를 조각을 내줘요. 이렇게 샥샥샥샥. 그리고 그 아귀 살을 고춧가루, 고추장, 된장 풀고 위에다 콩나물 올리고 쪄 먹으면은 아귀찜 진짜 기가 막히죠. 오, 맛있게 생겼어. 자, 선생님 배고파지려고 하니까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와, 그렇죠. 이게 아쿠아리움이죠. 오, 옆에 거북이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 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닭고기 맛이 난다고 해요. 저도 TV에서 봤는데 이 거북이를 잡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몽둥이 하나 들고 와서 거북이 쉬고 있을 때 머리를 치면 돼요. 그리고 거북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주변에 무기가 없어도 이 등껍질을 뒤로 돌리면은 거북이가 일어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상태로 조리를 해먹어도 되고요. 만약에 거북이 머리가 들어가서 머리를 못 친다 그러시면은 뒤집어서 밑부분은 연약하니까 그쪽을 뭐 공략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냥 뭐 공략할 필요도 없이 바로 뜨거운 화로에 넣으면은 그대로 거북이 요리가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멸종 위기동물인가 뭔가를 해가지고 먹지는 못한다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뭐 자라탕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무인도에 갇혔을 때 거북이를 발견하면은 좋은 식량이 된다는 거. 밑에 있는 거대 가오리들은 맛이 없다고 합니다. 여기 뒤에 있는 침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위험하다고 해요.
이 친구는 아마도 빨판상어로 알고 있습니다. 빨판상어, 바닥을 기어다니는 그런 빨판상어인데요. 이 상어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샥스핀으로 많이 먹기도 하는데 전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수염이 달려있네요. 물고기 주제. 그리고 여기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고래가 살고 있네요. 얘가 먹는 거는 오징어하고 그리고 새우 그리고 플랑크톤을 먹는다고 합니다. 이 친구가 죽어서 바다에 쓸려오는 영상을 봤는데 거기 안에 가스가 차있어가지고 그거를 터트리니까 살점들이 막 날아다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해안가 가는데 죽은 고래가 있으면은 가까이 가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뭐였죠? 이거는 그 바다 물소였던가? 바다코끼리. 이거 역시 진짜 맛이 기가 막히다 합니다. 이거를 먹는 사람들은 보지 못했는데 예전 탐험가들에 의하면은 이게 살이 진짜 막 이 살들이 기름지고 담백해가지고 바다의 소, 바다의 돼지라 부를 만큼 그만큼 맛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대왕오징어, 이 친구에게 먹이죠, 먹이. 이거는 뭐죠? 뭔가를 날리는, 그 지진을 알려주는 그 갈치들이네. 이거는 여러분들 크기가 크면은 맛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어릴 때 잡아먹어야 된다는 거, 아기일 때. 여기 밑에는 빨판상어와 다양한 횟감들이 놓여져 있네요. 우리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네? 물고기는 먹는 게 아니라고요? 물고기들이 불쌍하다고요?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여러분들도 다 먹고 있으시면서. 여러분들이 먹는 과자, 거기에도 물고기 분말들이 들어가 있고요. 뭐 각종 조미료들도 물고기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 이거 박제돼 있네요. 실제로는 얘 크기가 아파트 10층인 정도라고 하는데요. 카메라로 보기에는 그 정도로 안 커 보이는데 그렇다고 하니까 뭐 믿어야겠죠? 그리고 왼쪽에는 다양한 산호초들이 있네요. 먹지 못하는 건 패스. 오! 돌고래다, 돌고래. 돌고래가 여기 있는 물고기를 다 잡아먹었나봐. 여기도 한 마리도 보이지가 않는데? 이거는 뭐지? 아마도 다 폐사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아쿠아리움 체험을 해봤는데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빠이빠이.